황기찬은 익숙한 공간에서조차 어딘가 모르게 낯선 공기, 찬바람 같은 위화감을 느꼈다. 책상 앞 회장의 자리는 비어 있었지만 소파 쪽엔 한 여인이 앉아 있었다. 그녀의 이름은 윤여진. 눈에 띄는 노란 옷, 곱슬거리는 머리. 하지만 옷보다 시선을 잡아끄는 건 눈빛이었다. 당당하고 의도적인 등장처럼. 누구십니까? 기찬의 경계심 어린 목소리에 여진은 천천히 다리를 꼬았다. 20년 만에 보네요, 이 건물. 처음엔 계단 밟고 올라왔는데 이제는 엘리베이터가 데려다 주네요. 말투엔 익숙함이 배어 있었다. 기찬은 찜찜한 기분을 숨기지 않고 말했다. 말씀을 잘 모르겠는데요. 그러자 여진은 한 장의 사진을 꺼냈다. 세리의 아들 지호의 사진이었다. 그리고 강세리의 사진도. 강세리 그 아이 제 딸입니다. 순간 기찬의 손에 들린 사진이 흔들렸다. 세리의 친모라고요? 네, 세리가 제 딸이에요. 버린 게 아니라 지웠죠, 제 인생에서. 눈동자 하나 흔들림 없이 뱉는 말이었다. 근데 이젠 좀 써먹을 만한 카드가 됐더라고요. 기찬은 그녀를 노려봤다. 눈동자 속에서 낯익은 잔인함이 번졌다. 어딘가 세리를 닮은 듯한 모습. 무슨 속셈입니까? 그녀는 책상에 손끝을 댔다. 천천히 말끝을 고르며 마치 자신의 등장을 연출한 연극의 감독처럼 태연했다. YL그룹 그 이름, 그때는 쉬이 오르지 못하는 산이었어요. 근데 지금은 내가 문 하나만 열면 되는 자리더라고요. 그녀는 다리를 바꿔 꼬고 말했다. 세리는 내 딸이에요. 피는 못 속여요. 나한텐 남은 마지막 계좌예요. 오래전에 잃어버린 통장을 찾은 기분이라고나 할까? 기찬은 몸을 앞으로 숙였다. 목소리가 낮아졌다. 세리가 어떤 삶을 살아왔는지 당신은 전혀 모릅니다. 몰라요. 알고 싶지도 않아요. 근데 말이죠. 딸이 성공하니까 궁금해지더라고요. 그래서 찾아봤어요. 딸 덕에 재벌가 입성한 거 기사로 봤어요. 내 딸이 어엿한 기업가가 됐더군요. YL그룹 사모님 황기찬의 내연녀. 세상 이렇게 재밌는 시나리오가 없더라고요. 이건 세상 사람들이 무조건 관심 가는 시나리오 아닐까요? 역시 피는 못 속여. 윤여진이 다시 나타난 이유는 단 하나. 여진은 강세리라는 상품을 들고 돌아온 것이었다. 기찬은 말을 잇지 못했다. 여진은 손톱을 들여다보며 말했다. 강세리는 내 딸이야. 근데 참 웃기지 않아?
딸은 날 버렸다고 생각하고 난 딸을 팔아먹으러 왔으니. 세리는 이런 과거를 감추고 있었던 건가? 아니, 과거가 아니라 현재였나? 기찬은 가슴이 답답해졌다. 그럼 뭘 원하십니까? 자리. 자리요? YL그룹에서 내 딸과 함께 나도 뭔가 가져야지. 기왕이면 공식적인 자리를 원해요. 기찬은 차갑게 되물었다. 협박인가요? 아니요, 섭섭하게 협박이라뇨, 가족끼리. 이건 거래죠, 딸과 나, 그리고 당신. 셋 다 이득을 보는 거래. 세리가 지금은 황 회장 품 안에 있지만 언제까지 세리가 황 회장의 비밀을 지켜줄 수 있을지 모르잖아요? 날 보험 들었다 생각해요. 기찬의 눈에선 살기가 맴돌았다. 강세리는 그런 사람 아닙니다. 그 말에 여진은 소리 없이 웃었다. 황 회장은 아직도 세리한테 속고 있어요. 세리는 나보다 더 싸요. 나도 가끔 무서울 정도니까. 여진은 테이블에 손가락을 두드리며 말했다. 세리는 그딴 거래 안 받아들일 겁니다. 그럴까요? 여진은 지호의 사진을 다시 꺼내 테이블 위에 내려놓았다. 이 아이가 아들이라면서요? 참 귀엽게 생겼더라. 세리와 황 회장 아들이면 나한텐 손자네. 그러니까 내겐 가족이고 권리도 있다는 얘기죠. 기찬의 눈빛이 흔들렸다. 이제 시작이에요. 황 회장님 아니 황서방. 다음엔 변호사 대동하고 올게요. 내 딸, 내 손자, 내 권리. 다 챙기러. 여진은 그렇게 일어나 의미심장한 미소와 함께 천천히 회장실 문을 나섰다. 남은 건 향기와 전율, 그리고 끝나지 않은 과거의 그림자뿐이었다. 기찬은 숨을 몰아쉬었다. 기찬은 집으로 돌아와 세리를 불렀다. 너 친엄마 얘기 왜 안 했어? 세리는 식탁에 있던 물컵을 내려놓았다. 무슨 말이야? 윤여진 오늘 회사에 찾아왔어. 세리는 얼굴이 굳었다. 그 여자가 왜 찾아와? 기찬 씨 찾아와서 뭐라고 얘기했어? 기찬은 세리의 얼굴을 똑바로 바라봤다. 세리야, 네가 뭘 숨기든 난 상관 안 해. 근데 이제는 우리 아이도 있고 널 더 지켜주려면 다 알아야 해. 세리는 고민 후 그래, 말해줄게. 그 여잔 날 버렸어. 엄마란 인간이 내가 발목 잡을까 봐 날 가난한 친척집에 던져놓고 도망쳤어. 근데 이젠 와서 날 팔아먹겠다고? 기가 막혀. 기찬은 말없이 세리의 손을 잡고는 그 여잔 날 위협했어. YL그룹 지분도 노리고 있어. 세리는 눈을 치켜떴다. 그년한테 아무것도 넘기지 마. 배며에 절대 놀아나면 안 돼. 필요하면 내가 나서서 막을 테니.
절대로 따로 만나지 마. 그런 인간 내 엄마 아니야. 하지만 그 순간 기찬은 확신할 수 없었다. 세리가 윤여진과 얼마나 닮아 있는지 이제야 보이기 시작했기 때문이다. 세리는 처음부터 윤여진을 엄마로 인정하지 않았다. 세리는 윤여진이 자꾸 기찬 주위에서 협박을 하자 확실하게 엄마를 밟아놓으려 한다. 세리도 본인의 엄마가 무언가를 이루기 위해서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다는 걸 어렸을 때부터 느껴왔기 때문이다. 그래서 갑자기 나타난 엄마의 존재에 늘 불안한 마음이었다. 내 엄마는 진작에 죽었어요. 장례식도 치렀고요. 그러니까 이제 와서 들이밀지 마요. 더럽고 비열하게. 당장 내 눈앞에서 사라져요. 그리고 기찬 씨 주위에 얼씬도 하지 마세요. 한 번 더 눈에 띄게 되면 진짜 장례 경험하실 거예요. 하지만 윤여진은 당황하지 않는다. 입꼬리를 올린 채 죽었어? 그럼 내가 죽어줄까 진짜로? 너 같은 건 나랑 피만 섞였지. 사람으로서도 엄마로서도 끝났어. 세리는 비웃는다. 피? 그 더러운 피 때문에 난 평생 사람 아닌 채로 살아야 했어요. 여진은 봉투 하나를 꺼낸다. 그 안엔 세리가 은호 사건 직전 황금수에게 보냈던 돈 입금 내역과 통화 녹음이 있다. 기찬이 세리를 보호하려 은폐한 그 증거를 여진이 다시 꺼내든 것이다. YL그룹 위치가 어디까지라고 생각해? 이딴 시궁창 비밀이 하나라도 새면 회장도 부회장도 그 무슨 여왕 같은 이미지도 다 끝이야. 세리는 손끝이 떨린다. 그걸 어디서 어떻게. 여진은 웃는다. 엄마는 딸이 버린 쓰레기통까지 다 뒤지는 법이야. 여진은 뒤에서 세리 뒷조사까지 했던 것이다. 정말 여진은 세리를 딸이라고 전혀 생각조차도 안 하는 것일까? 기찬은 은호 사건을 덮어주고 세리를 지켜준 결과가 또 다른 괴물을 불러온 꼴이 된 걸 이제서야 깨닫는다. 앞으로 어떤 전개가 펼쳐질지, 황기찬은 세리를 버릴지 함께할지 기대가 되는데요. 구독과 좋아요는 모든 복을 불러옵니다.